어머니가 이제 진단 받으시고 나서 이렇게 마음고생을 심하게 하시는 거를 제가 옆에서 가장 가깝게 봤었기 때문에 어린 나이에 굉장히 무섭고 걱정됐었던 기억이 나네요.
치매의 공포를 떨쳐내기 위해 생활 습관부터 바꿨다는 문순 씨. 치매의 불씨가 되는 활성산소를 배출하기 위해 식단 관리도 철저히 합니다.
채소 속에 항산화 성분이 다양하게 들어있어서 활성산소를 배출해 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그래서 다양한 채소를 즐겨 먹어요.
밥 대신 채소들로 가득 채운 키토 김밥에 시금치 된장국까지. 보기만 해도 건강해 보이는 문순 씨표 항산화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이제 하루에 뭐 일상 보내시는데 예전에는 자주 피곤해 하셨는데 그게 좀 많이 개선된 것 같고요. 근데 뭔가 일상에서 느끼는 어떤 짜증이나 이런 것들이 요즘은 거의 못 느낄 정도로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어, 어.
자, 할게요. 고추가 웃으면?
제가 웃으면 고추.
그렇지.
응.
그러면 집에서 매일 먹는 약은?
매일 먹는 약, 약, 매일 먹는 약, 약, 약. 뭐가 있을까? 매일 먹는 약. 집에서? 집에서? 치약!
딩동댕.
음.
그럼 중학생, 고등학생이 차, 타는 차는?
그건 쉽다. 중고차.
맞았어.
잘하는데 내가 생각해도.
음. 아, 간단한 퀴즈놀이나 끝말잇기를 하면은 두뇌 회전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이렇게 엄마한테 종종 퀴즈를 내고 있어요.
그렇다면 현재 그녀의 기억력은 얼마나 개선됐을까요?
다른 그림 하나를 찾아주시면 돼요.
네.
간단한 테스트를 통해 확인해 봤습니다. 네 가지의 입체 그림 중 틀린 그림 한 개를 찾는 테스트. 주어진 시간은 십 초입니다.
아, 알겠다. 정답 사 번.
어, 맞추셨어요.
맞아요? 사 번이 똑같고 다른 건 약간 언밸런스하게 나와 있는.
와, 정말 대단하신데요? 치매의 비극을 피하기 위해 노력해온 그녀. 뇌 건강을 위한 습관이 있다는데요.
엄마도 먹고, 요거를 혓바닥에 놓고 입천장에다 붙여서 서서히 녹여가면서 먹는 거야. 천장 안에서 녹을 수 있도록.
응.
뇌 건강은 하루라도 일찍 관리할수록 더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항산화제인 리포솜 글루타치온 필름으로 뇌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
상큼하지?
리포솜 글루타치온을 꾸준히 먹은 후부터 머리도 좀 맑아지는 것 같고 깜빡 잊어버리는 것도 좀 줄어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독소 배출이 잘 돼서 그런지 피부톤도 맑아지는 것 같고 안색도 좋아지는 기분이 들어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